네, <laughs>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와, 오랜만이네요.
네,
오랜만이네요.
예,
오랜만입니다. 자, 저번 시간에 우리가 실험했었죠? 네, 실험해서 이제,
네,
아, 그랬었지.
예, 기억나시나요?
어,
아, 네.
아, 네.
네, 전기분해.
전기분해에서, 물을 전기분해해서, 아, 이 고무결합에 뭔가 전자가 관여하고 있네라는 걸 좀 증명해봤고요.
음, 음,
오늘은 이제 그 화학결합 중에 첫 번째로 이온결합에 대해서 좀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여기 시가 하나 있습니다.
아,
소금인형이라는 류시화 시인의 시인데요.
음,
뭐 쭉 보면은 바다의 깊이를 재기 위해 바다로 내려간 소금 인형처럼 자살하는 거죠. <laughs> 그래서 당신의 깊이를 재기 위해 당신의 피 속으로 뛰어든 나는 소금 인형처럼 흔적도 없이 녹아버렸네 라고 시입니다.
어머, 어, 어,
시는 되게 좋죠.
당신에게 녹아버렸다는 얘기네.
네. 당신을 녹아버렸다는 거죠.
어. 살살 녹네, 이 말이네.
네. <laughs>
<laughs>
그렇습니다. 네.
녹는다, 녹아.
네.
음,
그래서 소금이라는 놈이 피라는 대부분 물이 대부분이잖아요.
음,
그래서 잘 녹는구나 라는 걸 볼 수 있는 하나의 시였고요. 이제 이온결합을 좀 볼 건데요. 이온결합의 특성, 그러니까 이온결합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부터 하나씩 좀 알아보겠습니다. 일단 이온결합이 만들어지려면 뭐부터 만들어져야 될까요? 뭐부터? 이 순서가 있어요.
원자에
그냥 원자들이 바로 결합한다고 되는 게 아니라 먼저 원자들끼리 만났을 때 뭐가 일어나야 되냐면 이온이 생성돼야지 이온 결합이 되는 거겠죠.
플러스 마이너스가
음.
네, 그렇습니다.
있어야 돼.
그래서 이온이 생성되려면 우리가 보통 이온 결합은 누구랑 누구랑 만나야지 이온 결합이 된다고 다 알고 있죠?
플러스
금속이랑 비금속.
금속이랑 비금속이 만났을 때 이온 결합이 만들어진다고 보통 알 겁니다.
네, 네.
그 이유가 뭐냐면 금속은 전자를 잃기 좋아하고 비금속은 전자를 얻기 좋아하는 놈들끼리 만나야지만 서로 전자를 잃고 얻으면서 이온이 생성된다는 얘기죠.
음, 비죠.
네.
음,
그래서 이 이온이 생성되는 게 첫 번째고요. 근데 이 이온이 생성되는 데 관여하는 게 octet 규칙입니다. Octet 규칙이라는 건 뭐냐면 octet이란 게 뭐죠?
8.
8.
8이라는 8, 8개.
네,
그래서 원자들이 전자를 잃거나 얻어서 비활성 기체와 같은 안정한 전자 배치를 이루려는 경향이 있다고 다 알고 있을 겁니다. 우리 친구들도 아마도.
네,
그래서 금속의 나트륨, 원자과 원자가 하나 있는 나트륨은 하나 잃어서 Na 플러스가 되고, 그래서 얘네들 같은 경우는 전자가 우리가 8개라고 하지만 항상 8개는 아니죠.
네. 맨 안쪽에, 네,
18족 중에서 헬륨 같은 경우는 전자가 2개여도 안정하니까, 그래서 걔는 약간은 좀 예외로 좀 두시고요.
네.
대부분의 다른 애들은 다 원자과 원자가 8개일 때 안정한 애들이 맞습니다. 그래서 이 octet 규칙을 만족하면서 일단 이온이 만들어진다라는 게 첫 번째고, 그 다음에 이온이 만들어진 다음에 그들끼리 양이온과 음이온이 됐으니까 이제 둘이서 끌리겠죠. 바로 뭐로? 전기적 인력으로.
전기적인.
전기적 인력으로 끌릴 거고요. 그들끼리 끌리면서 이온결합 물질이 생성되는 거겠죠.
음,
이게 바로 이제 이온결합이 만들어지는 그 과정이고요. 별거 아니네라고 생각할 수 있을 텐데, 문제는 이 그래프를 조금 이해해야 되는 게 문제입니다. 이게 만날 때 정기적 인력에 의한 에너지의 변화거든요. 좀 뭔가 좀 어렵죠?
네. <laughs>
네. 이게 뭐냐면 잘 보셔야 됩니다. 여기서 조금 슬슬 떨어져 나가는 아이들이 있어요. 자, 보니까 왼쪽 세로축이 에너지예요. 에너지입니다. 자, 양이온, 음이온이 멀리 있으면, 아주 멀리 있으면 서로 영향을 거의 못 받겠죠.
네, 서로 뭐,
그래서 에너지는 0이에요. 멀리 있으면 이게 이제 서로의 거리인 R입니다. 근데 둘 사이에 점점 가까워지면 플러스 마이너스 마이너스끼리의 이 인력이 점점 생기겠죠. 그러면서 이들의 인력에 의해서 인력이 있다는 것은 이들 사이에 에너지적으로 안정해진다는 거거든요.
음,
그래서 안정해지는 그래프가 바로 이 빨간색 그래프입니다. 떨어지는 그래프.
음,
이게 바로 뭐냐면 인력에 따른 에너지가 안정해지고 있구나라는 걸 보여주는 그래프예요.
가까이 갈수록 점점 더 안정해지는 거예요.
더 안정해지는 거죠. 왜냐면 그만큼 인력이 세질 거니까. 그럼 이것만 있으면 되겠네라고 생각, 이것만 있으면요. 결국은 둘 사이가 거리가 0일 때 제일 안정하겠죠?
부딪혀야 되겠네요.
그러면은 그때 결합이 일어나겠지라고 생각하겠지만 그때 일어나지 않잖아요. 그 이유가 바로 뭐냐면 반발력도 있다는 얘기죠. 네.
음,
이 반발력은요, 서로 가까이 가도 크게 크진 않습니다. 적당해요. 왜냐면은 인력이 더 영향을 많이 주고 반발력은 그렇게 영향이 별로 없거든요.
뭐에 의한 반발력이에요?
이거는 이들 구성하는 입자가 이제
양성자?
양성자랑 그다음 주변에 전자 구름 있잖아요.
네,
이들 사이에 반발력은 그래도 좀 있긴 하겠죠. 예, 그런 반발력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근데 생각해보면은 가까워질수록 좀 조금씩 조금씩 커지다가, 그러니까 인력으로 낮아지는 것보다 반발력에 의해서 커지는 건 되게 적어요.
음,
그러니까 둘을 더하면 안정해집니다. 안정해지다가 어느 순간 반발력이 무지막지하게 커지는 부분이 있죠.
음,
이 부분이 좀 주목할 부분인데요. 아니, 이 부분도 그러면 정전기적 인력이라면 이 정도로 커지는 건 좀 말이 안 되지 않나? 라는 생각이 좀 들죠.
너무 갑자기 커지네.
너무 갑자기 커지니까 이게 바로 뭐냐면 바로 이건 또 물리학을 안 듣는 학생도 있으니까 파울리 배타 원리 같은, 그러니까 내 공간 침범하지 마라는 그런 반발력입니다.
배타 원리, 배타 원리, 아, 배타 원리. 음,
원자들끼리 내 공간 오지 마라는 반데르발스 약간 반발력이라고 하기도 하는데, 그 공간을 침범하기 때문에 그 반발력이 엄청나게 커지는 거죠.
그러니까 입자 전체적으로는 이게 양이온 음이온이라서 이렇게 서로 끌리는데, 근데 또 주변에 전자들은 다 주변에 있는 전자구름을 이루는 전자들은 다 둘 다 음전하니까, 예, 또 거기다가 배타 원리에 의해서 같은 자리 차지하면 안 되니까.
그렇죠. 또 반발력도 좀 있을 것이고. 네.
입자
그렇지만 그래도 그 전까지는 어느 정도까지는 그래도 인력이 훨씬 영향을 많이 주는데, 얘들 너무 가까워져 버리면 우리가 억지로 좁은 공간 안에 원자 두 개를 집어넣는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음, 음,
그럼 말이 안 되겠죠.
음,
막 엄청난 반발력이 일어나겠죠.
음,
그걸로 인해서 무지막지한 반발력으로 인해서 어느 순간이 되면 엄청나게 갑자기 둘의 에너지 합이 엄청 커집니다.
음,
그래서 이 둘 에너지 합이 가장 낮은 바로 이곳, 이곳이 바로 이온 결합이 이루어지는 곳이다 라고 아시면 되겠습니다.
음, 음,
그래서 여기에 이제 이 거리를 우리는 이온 반지름이라고 해요. 이온 결합 반지름이라고
음.
음,
하고요. 뭐 여기에 있는 이 에너지를 이온 결합 에너지라고 얘기합니다.
보통 거기서 그 정도 거리를 이렇게 대부분 유지하겠네요.
네. 근데 그 거리가 적당히 어느 정도냐면 딱 이 정도예요.
음, 음,
그러니까 둘 사이 이온 반지름이라는 거 우리가 배웠잖아요.
네.
그 이온 반지름끼리 거의 맞닿았을 때가 보통 이루어지는 거리긴 합니다.
어,
대부분이 그래요. 물론 조금 차이는 있지만, 네, 조사해보면.
조사해보면.
그래서 이렇게 우리가 볼 수 있고요. 여기서 한 가지 좀 우리 친구들이 오해하는 게, 자, 그러면 인력과 반발력이 동일한 부분은 어딜까요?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 인력과 반발력이 동일한 부분. 이 그래프를 한번 보세요. 이거 그래프를 보세요. 이거 왜 안 지워지냐? 인력과 반발력이 동일한 부분은 어딜까요?
다 하네요. 다 0.
보통 그렇습니다. 보통 여기라고 얘기를 해요.
네.
아닙니다.
왜냐하면 이 다라는 부분은 에너지가 똑같은 부분이에요.
음,
네. 근데 에너지가 각각의 힘에 따라서 똑같은 비율로 커지는 게 아니거든요.
힘이 그렇죠.
그래서 힘이 똑같은 부분은요, 이들 사이에 힘이 평형 이루는 곳, 움직이지 않는 곳이겠죠. 즉 결합을 안정하게 이뤄서 움직이지 않는 곳인 나 부분이 힘이 똑같은 곳이고요.
멈춰 있을 수 있는.
음,
에너지가 똑같은 부분이 다인 거죠. 네, 이 차이점을 좀 우리 친구들이 많이 헷갈려 하더라고요.
음,
그래서 이걸 좀 여러분들이 기억하시고 하면 되겠습니다.
아, 과학에서 그런 문제도 나와요.
예, 그런 얘기도 가끔 합니다.
어,
네. 그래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정도로 하고 여기 너무 하면 또 애들이 어려워하더라고요. 자, 이제 빨리 이제 시간이 많이 얼마 안 지났네요. <laughs> 자, 지금 난 되게 많이 지난 줄 알고, 아니군요.
많이 많이 해주세요.
네.
네.
자, 이제는 이온결합이 이렇게 이루어지는 건 알았으니까 이제 이온결합 물질들이 어떠한 성질을 이루고 있는지를 알면은 이제 끝납니다. 되게 쉬워요. 왜냐, 우리 주변에 있는 이온결합 물질 뭘 생각하면 되냐면 소금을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음,
네. 첫 번째로 비교적 단단하죠? 단단하죠. 되게 단단합니다.
간단해요.
상온에서 대부분 고체 상태예요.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이들의 힘이 생각보다 꽤 강하다라는 거죠.
크다.
어,
그러니까 웬만하면 잘 안 녹고 웬만한 온도에서도 안 녹고 고체로 존재하는 거겠죠.
음,
그래서 아, 얘들의 힘이 되게 세구나. 이온결합 세기 꽤 큽니다. 큽니다. 상당히 큰 편이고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이상하게도 얘네들 같은 경우는 외부에서 힘을 가하면 잘 부스러져요.
음,
음,
아, 그럼 얘네들 힘 약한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할 수 있을 텐데요. 이런 거죠. 우리 이게 지금 양이온과 음이온이 차곡차곡 쌓여 있는 게 이제 우리 이온결합 물질이라고 할 수 있는데, 이렇게 되게 차곡차곡 잘 쌓여 있죠? 근데 조금을 억지로 이렇게 그 수평하게 이렇게 위아래로 쫙 떼내려면 무지막하게 힘들어요.
음,
플러스 마이너스 힘은 엄청나게 강합니다. 이게 이온결합 힘이에요. 그런데 내가 여기다가 조금만 톡톡 두들기면서 옆으로 쪽쪽 두들기면서 좀 밀어내면은 얘들이 살짝 살짝 조금만 약간의 뒤틀림이 있어도 음이온끼리 만나게 돼버려요.
어,
살짝 아주 거리가 거의 차이가 안 나니까.
아주, 예, 차이 안 나니까 살짝 툭툭 쳐주면은 바로 지들끼리 양이온끼리 만나면서 음이온끼리 만나면서 지들끼리 반발력으로 떨어진다는 얘기죠.
음, 음, 음,
이런 사자성어가 생각나네요. EJ.
EJ.
네,
음,
아, 그들의 힘으로, 그렇죠.
네.
맞습니다.
스스로 무너지게 만드는.
스스로 무너지게 만드는 아주 좋은 비유입니다.
네, 네.
네. 그래서 손 같은 경우도 손가락으로 좀 누르고 막 부시면 잘 부서지잖아요.
네,
근데 얘네들 몇 도에서 녹느냐? 몇 도에서 얼마큼 에너지가 있어야 녹느냐? 800도 이상에서 녹는다는 얘기죠.
어,
백종원 선생님 막 이렇게 해가지고 막 이렇게
<laughs> 이렇게 막, 그렇죠.
어,
네, 네.
막 부시기도 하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이들이 힘이 약해서가 아니라 이 구조적인 특징 때문에 그렇다라는 거.
어, 공략법이 있기 때문에.
네, 공략법이 있다라는 거죠.
음, 그 플러스 마이너스라서 땡기는 인력이 센 만큼 또 반발도 그만큼
알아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세니까 살짝만 어그러져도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만큼 배신감도 큰 그런 거겠죠.
그런 거네.
<laughs> 나름 비유가 되는 것 같습니다. 네, 세 번째로는 물과 같은 극성 용매에 잘 용해된다는 거예요.
음,
극성이라는 게 이제 자세하게 배우진 않았는데 친구들이 쉽게 생각해서 이제 극이 존재한다. 플러스 마이너스가 존재한다라고 생각하면 되겠고요. 나중에 뒤에서 배웁니다. 화학에서. 그냥 물이 극성 용매고요. 이러한 극성 용매에 잘 녹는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왜냐면은 극성이 극대화되는 게 바로 이온이거든요. 예, 이온 결합이거든요.
음,
그래서 그냥 물 같은 거 잘 녹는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항상 잘 녹는 거 아니죠. 물론 차이는 좀 있습니다. 그리고 물에 녹았을 때 어떠한 일이 일어나냐면 전기전도성이 쓴다라는 거죠.
음.
네.
다 플러스 마이너스 이온으로 나뉘어버리니까 어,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온 결합 물질의 가장 큰 특징, 아주 중요한 특징인데 고체 상태에선 전기전도도가
없어요.
없어요. 없습니다. 근데 수용액 상태라든지 액체 상태, 즉 한마디로 이온들이 자유롭게 움직일 수만 있으면 전기가 통한다
음,
음,
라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입니다. 녹는 점, 끓는 점 비교적 높다라는 거죠. 왜냐? 세니까.
단단하게
단단하게 붙잡고 있어요.
단단하게 붙잡고 있으니까. 이렇게 우리가 좀 알면 되겠고요. 이 네 가지 성질이 상당히 문제 잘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들 좀 기억하시고요. 한 가지, 예, 아주 잘 나오는 쪽이고요.
강하다 이렇게 해서
한 가지 문제를 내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어,
자, 온도입니다. 온도. 온도. 부피입니다.
실시간으로 실험하고 계시는 것 같아요.
잠시만요. <laughs> 잘못 그렸네. <laughs>
지금 막 실험하고 계시는 것 같아요.
오, 오, 잘 그렸다.
자, 이거는 무슨 결합 물질일까요?
이온 결합이요. 아, 이온 결합 배웠어요.
온도가 높아지면은
이온 결합 배웠으니까 이온 결합이지.
자, 쌤이 내가 잘못했네요.
너무 제 야매로 푸시는 것 같은데요. <laughs> 부피가 갑자기 푹,
미안합니다.
전기전도.
부피가 아닌데 제가 잘못 적었어요.
전기 전도도가 갑자기 슉 올라가는.
다른 쪽으로 잘못, 전기전도도입니다. 세로축이. 네.
이게 녹으면, 아, 고체일 땐 안 통하다가 액체일 때 잘 통하니까 저게 녹는 점이에요, 저게.
녹는 순간,
올라가는 데가. 녹는 순간 전기전도도 갑자기 확
그렇죠.
녹는 순간 이온이 됐다는 거네요.
증가하는 거죠.
그러니까 뭔가 온도를 가하면 상태가 변하는데 보통 물질 같은 경우 갑자기 이렇게 전기전도가 바뀐다?
예, 네.
라는 것은 갑자기 뭔가 성질이 바뀌었다는 건데 그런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이온 결합 물질이다라는 거죠.
음,
상변화가 일어나는.
왜냐면은 이온 결합 물질 말고 다른 거, 뭐 금속 같은 경우는 보면은 갑자기 전기전도가 이렇게 달라지진 않거든요.
음.
극적으로. 예, 금속 같은 경우는 액체 같은 경우에도 전기 통하고 고체인 경우에도 통하니까.
고체도,
그래서 이런 식의 뭔가 극적인 전기전도도가 변화하는 거, 그게 바로 이온 결합 물질이다.
음,
고체에서는 없고 액체에서는 있다라는 거죠.
음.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저 크로마키에서 선생님 점점 사라지고 계시는 것 같아요.
되게 일찍 끝났네. 아예 사라지겠습니다.
시스템 속으로 흡수되고 계십니다, 지금.
아, 그런가요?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전 이 세상의 모든 굴레와 속박을 벗어던지고 제 행복을 찾아 떠납니다. 여러분도 행복하세요.
네.
녹고 있습니다.
네네.
네, 이온 결합 물질이라서.
예, 잘 가세요.
<laughs> 네.
네.
이온 결합을 하셨군요.
800도가 되었습니다.
예, 저번에는 합금 인간이라고 하지 않으셨나요?
네. 아, 그런가요?
<laughs>
<laughs> 네. 수고하셨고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바다의 깊이를 재기 위해 바다로 내려간 소금 인형처럼 당신의 깊이를 알기 위해 나는.
당신의 피 속으로 뛰어든 나는 소금 인형처럼, 소금 인형처럼 흔적도 없이 나가버려. 당신의 피 속으로 뛰어든 나는 소금 인형처럼, 소금 인형처럼 흔적도 없이 나가버려.